안녕하세요, 유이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으쌰으쌰! 꿈에서도 유이 블리! 오늘은 행복하게 실시간의 기록을 켰어요. 오늘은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안녕하세요. 어? 이 제목은? 오래전부터 그려왔던 꿈속의 마법은 정말 신기하지 마려. 환상 속의 세계 함께 외쳐봐 쇼타임. 저 노래 잘 부르죠? 히히. 아, 안 돼. 저도 끄고 라라 실시간으로 가죠. 안녕하세요, 라라예요. 오늘도 힘차게 알겠습니다 하자고요. 어, 유이 너무 오랜만이다. 당연하지. 어, 뭐야, 뭐야, 이게 무슨 상황이야? 아, 라이돌타이님 실망, 피망, 바늘망, 양파방이에요. 하나, 둘, 셋. 몰카입니다. 와. 그럼 전 실시간 끌게요. 안녕. 오래전부터 그려왔던 꿈속의 마법은 정말 신기하지 마려. 환상 속의 세계 함께 외쳐봐쇼 타임. <laughs>